아, 됐나 하면 기울어져 있어. 그것도 중간에 놓고 됐나 하면 기울어져 있지. 아. 안녕하십니까, 건프라 연구소의 건담박사 이박사입니다. 뿅! 드디어 메탈빌드 하이뉴를 빌렸습니다. 아스 스튜디오님이 리뷰를 하라고 빌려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국내 정식 발매가 48만원, 역대급 메탈빌드라는 얘기와 동시에 불량 이슈도 상당히 핫한 녀석입니다. 오늘 언박싱을 하면서 낱낱이 한번 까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메빌 하이뉴 언박싱 출발! 일단 불량 이슈 알아보기 전에 언박싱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따라다라따. 요즘 사람들은 이거 모르나? <laughs> 박스 아트는 뭐 일반 메빌의 그것이네요. 곰팡이 쉴드가 아주 <laughs> 멋들어지게 잘 나왔습니다. 소체부터 보도록 하죠. 따라다라따. <laughs> 소체가 상당히 묵직합니다. 지금까지 나왔던 메빌 중에서는 가장 무거운 무게가 아닌가 싶네요. 소체만의 무게는 얼마 정도 하는지 한번 재보겠습니다. 429g입니다. 429g. 그리고 자세히 봤을 때 이 친구는 뽑기가 꽤나 잘 된 것 같습니다. 도색 불량이 거의 안 보여요. 도색 불량은 없으나 자세히 보니 부품이 떠있다. <laughs> 부품이 밀착이 안 돼 있습니다. 여기 안 껴진다. 부품이 꽉 안 끼워지는 불량이 하나 보이네요. 지금 흔히 불량이 많은 게 도색 미스, 뭉침 뭐 이런 부분이 많더라고요. 우리 칸자키 님이 사진 하나를 보내주셨어요. 지금 보시다시피 얼굴에 이 반건조라고 하나요? 우둘우둘하게 도색이 됐습니다. 이거 외에도 사실 아예 까져 있거나 약간 흠집이 많거나 그런 불량 이슈가 많더라고요. 아, 48만원짜리를 샀는데 불량이 많다. 그리고 조금 더 문제는 불량이 있으면 교환이 안 되잖아요. 그냥 반품할 수밖에 없어요. 불량을 감수하고 소장을 할 것인가, 그냥 반품을 해야 되나, 그 두 가지 선택지밖에 없기 때문에 상당히 스트레스 받는 일이 아닐 수가 없죠. 좀 bandai의 메탈빌드 QC 문제가 좀 개선이 돼야 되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자, 뭐 계속해서 살펴보도록 하죠. 매뉴얼과 핀 판넬, 그리고 무장. 판넬 같은 경우에는 깔끔하게 그라데이션 도색이 잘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일반적인 판넬에 비해서는 크기가 좀 큰 것 같아요. 아까 봤던 이 친구 프로포션 같은 경우에도 버카의 프로포션이라기보다는 일반적인 건담의 프로포션인 것 같아요. 버카 같은 경우에는 팔이 좀 짧고 다리가 좀 길고 얼굴이 좀 작잖아요. 그런 느낌은 아니고 일반적인 프로포션입니다. 머리도 좀 크고 팔도 길고 나쁘진 않습니다. 버카에 엄청나게 익숙하신 분이라면 약간 프로포션이 이상해 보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곰팡이 무늬의 방패, 이게 뭐 원래 설정으로는 맞다고 하는데 모르겠어요. <laughs> 사실 이거 좀 예쁘진 않아요. 그리고 백팩과 프로펠러 탱크. 프로펠러 탱크도 약간 두껍고 디자인이 굉장히 좋아졌습니다. 바주카 디자인도 상당히 깔쌈합니다. 그리고 완성품 라인업답게 손 파츠도 여러 개가 부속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메빌 스탠드 역시나 튼튼하게 생겼죠. 판넬을 전개하기 위한 파츠가 따로 들어있죠. 자, 이제 매뉴얼을 한번 보면서 해치 오픈이나 가동 한번 보도록 하죠. 와, 진짜 뻑뻑해 가동. 와, 역시 메탈 빌드. 팔도 굉장히 많이 올라가는데 가동이 상당히 뻑뻑합니다. 뻑뻑한 건 사실 좋은 거죠. 제게 아니기 때문에 조심해서 가동을 하겠습니다. 와, 진짜 뻑뻑해. 으아! 네, 가동하면서 안에 메탈이 막 드러나죠. 네, 접지를 위해서 앞발도 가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팔 안쪽에 무장이 드러나는 기믹도 있습니다. 네, 이렇게 빠지네요. 그리고 반대쪽 팔에는 빔샤벨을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슬라이드 기믹이 상당히 많은 것 같아요. 슬라이드 기믹 한번 하나씩 보겠습니다. 어깨 위쪽이 빠지면서 같이 가동하게 되겠네요. 연동 기믹이네요. 바디 쪽도 이렇게 벌어지면서 안쪽에 mechanical한 느낌이 드러나네요. 팔도 슬라이드 기믹으로 되어 있습니다. 모든 게 좀 이렇게 잡아 빼게 되어 있네요. 잡아 빼는 느낌으로 가동이 됩니다. 그리고 앞 스커트도 밑으로 빠지는 구조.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MG 하이뉴 버카에서도 상당히 멋있게 오픈이 됐었죠. 옆으로 뺀 다음에 밑으로 슬라이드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은 버카처럼 이렇게 접히면서 열리는 게 좀 더 멋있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이 부분도 빠집니다. 정강이 부분도 빠지고 발 뒤꿈치 부분도 뒤로 빠집니다. 백팩 부분에 빔샤벨 수납 부분도 당연히 오픈이 되겠죠. 바주카도 접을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백팩에 끼울 땐 수납해서 끼우는 구조죠. 하이뉴 리뷰를 봤는데 백팩에 핀 판넬을 끼우는 게 엄청나게 어렵다라는 얘기를 봤어요. 뭐 그렇게 어렵겠어 라고 생각했는데 아까 제가 해봤는데 진짜 안 되더라고. <laughs> 진짜 안 돼요. 한번 같이 볼게요. 자, 설명서에서는 그냥 끼우면 껴지겠구나 하고 써 있어요. 중간이랑 위아래로도 움직이는데 중간에 놓고 그냥 carefully하게 끼면 된다 라고 적혀 있는데 안 되더라고. 안 돼 이게. Carefully하게 한번 해볼게요. 중간으로 갖다 놓고 홈으로 이렇게 끼우는 구조인데 뭐 어디 리뷰를 보니까 뭐 지렛대 원리를 이용해서 뭐 끝쪽부터 기울여서 끼워라 라고 돼 있는데 이게 끼려 그러면 옆으로 돌아가요. 그래서 다시 중간에 놓고 <laughs> 지렛대 원리를 이용해서 끼려 그러면 옆으로 돌아가 있어.
매우 빡이 쳐요, 이거. 이거는 안 돼. 낄 수가 없어. 이거 끼다가 지금 너무 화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우리 아스 스튜디오 님도 두 개 끼고 뜨거운 눈물을 흘렸다 그러더라고. 하지만 우리가 어떤 민족입니까? 잔머리의 민족이죠. 요거는 드라이기를 이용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연구원, 오랜만에 불러본다, 연구원. 자, 헤어 드라이기를 준비했습니다. 저희가 뭐 주로 붓도색하거나 아니면 좀 건조를 빨리 해야 될 때, 그럴 때 가끔은 사용하긴 하는데, 열풍으로 놔두고, 아 뜨거 씨. 얘를 좀 물렁물렁하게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열을 좀 가한 다음에 한번 껴보겠습니다. 야씨, 아이씨, 아, 이걸 6개를 다 해야 되다니. 야씨, 아, 이게 이렇게 힘들 일이야? 판넬 끼는 게? 아니, 사람이 끼게는 만들어줘야 될 거 아니야, 이거. 와, 개빡세. 드라이기로 좀 물렁물렁하게 했는데도 불구하고 개빡세. 이거를 앞으로 5개 더 해야 된다. <laughs> 와, 나 미치겠네. 아니, 판넬이 튼튼한 건 좋은데 낄 수는 있게 해줘야지. 와, 이거 라이브로 했으면 진짜 멘붕 왔겠다. 라이브 하는데 1시간 반 동안 판넬 끼고 있으면 <laughs> 보는 사람도 깝깝하고. 지금 5시 10분 좀 넘었는데 이거 다 끼면 얼마 될지 측정 한번 해볼게요. 아, 됐나 하면 기울어져 있어. 그것도 중간에 놓고 됐나 하면 기울어져 있지. 아. 자, 마지막 6개째. 지금 20분 넘게 지났어요. 판넬을 아래쪽으로 완전 꺾어서 홈을 맞춰놓고 그 다음에 끼워야 되는 요령이에요. 아, 다 왔는데. 아, 될 듯 될 듯 안 되네, 이거. 아, 됐어. 됐어. 와, 아까 10분쯤에 시작했는데 35분이죠. 네, 선방했다. 25분 선방했다. 1시간은 안 걸렸다. 판넬 꽂는 게 이렇게 어려운 일이네요. 저 깜짝 놀랐어요, 지금. 근데 이렇게 꽂았는데 막 이 방향이 아니라던가 막 이러면 진짜 돌아버릴 것 같은데 방향 잘 보고 하세요. 아, 이봐, 이봐. 내 이럴 줄 알았어. 잘못 꼈어. 두 개. 내 이런 불상사가 있을 줄 알았어. 흰색이 위로 가야 되는데. 와, 나 미치겠다 진짜. 뭐하냐. 나 현자 타이머네. 잠깐 멘탈 좀 챙기고 해야겠어. 이거 확인하라 그러면 내가 잘못하면 어떡해. 아, 빠지지도 않네. 잠깐, 잠깐 컷. 나 지금 멘탈 박살나서 좀 쉬다 해야겠어.
5시 49분 정도에 멘탈 차리고 다시 꼈습니다. 정말 힘들었습니다, 여러분. 자, 판넬 끼고, 바주카도 끼고, 프로펠러 탱크도 끼고, 방패도 끼고, 스탠드에도 장착하고, 자, 총까지 다 장착을 해봤습니다. 정자세로는 이렇게 완성을 한번 해봤습니다. 지금 뭐 다른 얘기를 해야 되는데 판넬 끼는 게 너무 힘들어가지고 다른 생각이 안 나요. 액션 자세도 해봐야겠죠? 해봐야겠지. 안 할 수 없겠지. 액션 자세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두 개만 할게요. 못하겠어. 나 죽을 것 같아. 판넬 아까 끼는 거에서 다 지쳐가지고 기운이 1도 없네요. 오늘 이렇게 우당탕탕 메탈빌드 하이뉴 이렇게 언박싱 해봤습니다. 지금 다른 게 하나도 기억이 안 나요. 판넬 끼운 거밖에 기억이 안 납니다. 판넬 끼우실 때 드라이기로 조금 물렁하게 해서 끼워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 그냥 내 거라고 생각하면은 아트나이프로 살짝 긁어서 끼워주는 것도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어찌됐건 bandai의 QC 문제는 개선이 됐으면 하는 바람이 있고요. 몇십만 원짜리를 사가지고 교환이 안 되고 반품 아니면은 아쉽지만 갖고 있어야 되는 상황이니까 부담이 좀 되는 것 같아요, 소비자 입장에서는. 그래도 역대급으로 무겁고 역대급으로 멋있는 메탈빌드 하이뉴가 아닌가 싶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재미난 리뷰 혹은 풀도색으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과 추천은 뉴타입으로 가는 지름길입니다. 그럼 우리 또 언제 본담? 어우, 판넬.